안녕하세요, 러봇랩입니다. 아, 머리를 묶던가 넘기던가 해야지.
새로운 헤어스타일.
안녕하세요, 러봇랩입니다. 자, 오늘은 ESP8266을 오랜만에 해보려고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올렸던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7월에 올렸더라고요. 그때 제가 7월에 올렸던 영상은 브라우저에서 러봇랩 마크가 달린 이 진공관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전구가 켜지고, 그리고 다시 클릭을 하면 이렇게 화면에 있는 진공관 아이콘도 꺼지면서 전구도 같이 꺼지는 그런 식으로 동작을 할 수 있게 코딩을 해서 그 데이터를 ESP8266에 있는 플래시 메모리에다가 HTML 파일과 이미지 파일들을 올려서 구동을 되도록 만들었었어요. 그때 우리가 주소 접속을 이런 식으로 했죠. 192.168.1.102로 접속이 됐더라고요. 이렇게 접속을 해서 IP 주소를 쳐서 꼭 들어갔어야 했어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뭐 스마트폰이나 아니면은 노트북 이런 거에 이 ESP8266 보드와 같은 네트워크 안에 연결이 되어 있으면 이 IP 주소로 접속이 가능해요. 자, 근데 다른 곳에 가서 똑같은 주소 192.168.으로 시작하는 그 주소로 접속을 하면은 절대로 접속이 안 돼요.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 대부분 우리가 공유기를 사용해서 인터넷을 하고 있는데 그 공유기가 여러분들이 접속한 기기에다가 할당해주는 이 IP는 그 공유기에 연결되어 있는 기기들끼리만 접속이 가능한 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에서는 이 주소로 절대로 접속이 불가능해요. 이렇게 공유기 내부에서만 접속할 수 있는 IP를 사설 IP라고 불러요. 집에서 공유기에 접속해서 쓸 때나 다른 공간에 가서 접속해서 쓸 때 대부분 공유기 세팅이 192.168로 시작하게끔 그 사설 IP를 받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집에 있을 때나 여기 있을 때나 같은 192.168로 시작하는 우연치 않게 같은 번호를 사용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192.168.0.100 뭐 이런 식의 주소는 전 세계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IP 주소를 사용하고 있게 돼요. 자, 그러니까 그거는 고유한 IP가 아니겠죠. 자, 근데 우리가 인터넷에서 어떤 데이터를 주고받거나 웹사이트에 접속하거나 이럴 때 브라우저에서 어떤 주소를 입력하게 되어 있죠. 예를 들자면 robot.co라는 주소를 입력을 하면 저희 웹사이트가 브라우저에 뜨겠죠. 그 robot.co라는 주소가 어떤 IP를 연결시켜 놓은 그런 하나의 주소 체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robot.co라고 접속이 되면 저희 웹사이트가 저장되어 있는 그 서버의 그 실제 IP로 접속을 하게끔 인터넷의 DNS 서버라는 것이 이렇게 연결을 해줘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서버의 IP 주소가 우리가 웹사이트를 접속해서 보는 최종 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0에서 255로 되어 있는 4개의 숫자가 모여서 IP 주소가 만들어지는데요. 그 IP 주소는 각각 뭐 나라별로 아니면 뭐 도시별로 뭐 이렇게 분배가 되어져 있어요. 지금 제가 한국인터넷정보센터라는 사이트에 들어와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에 할당된 IP 주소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할당되어 있는 IP를 보실 수도 있고, 뭐 다른 나라의 IP가 어떤 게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다 찾아보실 수 있게 돼요. 그래서 IP 주소를 알 수 있다면 대략 그 IP 주소가 어디서 접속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통신망을 이용했는지 뭐 이런 것들도 정보를 알아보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공인 IP라고 하는 거는 전 세계에 똑같은 IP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IP 주소로 접속을 하면은 그 IP가 할당되어 있는 컴퓨터나 혹은 스마트폰이나 그런 것들과 직접 연결이 되는 거죠. 지금 여기 설치되어 있는 ESP8266을 외부에 나가서 접속해서 이 전구를 켰다 껐다 하려면은 이 ESP8266이 공인 IP를 가지고 있어야 될 거예요. 공유기의 기능을 살펴보시면 port forwarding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능을 이용해서 외부에서 우리 공유기가 가지고 있는 IP까지 접속을 하면 공유기가 특정 포트를 ESP8266으로 연결시켜줘서 우리가 공유기 IP 주소로 접속을 하면 ESP8266으로 접속된 것처럼 동작하게끔 지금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공유기에 접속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본인이 지금 접속한 공유기의 IP 주소를 알아내셔야 돼요. 자, 그걸 알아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 맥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맥 기준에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여기 와이파이 아이콘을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시면 여기 밑에 자세한 정보가 떠요. 지금 나의 IP 주소가 여기 보이고요. 라우터 IP가 바로 밑에 보이죠. 지금 여기 보이는 192.168.1.1 이 라우터라고 써있는 부분이 공유기의 주소를 뜻해요. 그래서 이 주소를 브라우저에서 입력을 해보시면 공유기에 이렇게 접속이 됐죠. 자, 그리고 공유기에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가는 비밀번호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근데 나는 이 아이디랑 암호를 나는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다수의 공유기들은 기본 세팅 값을 그냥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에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공유기의 기본 아이디 암호를 찾아보시면은 그 암호로 접속이 가능한 경우도 있고요. 혹은 공유기 하단에 보시면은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써 있는 경우도 있어요. 뭐 그거는 제조사마다 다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 공유기에 맞춰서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사용하는 공유기는 뭐 TP-Link라는 회사에서 나온 공유기인데 많이 사용하는 공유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공유기로 세팅하는 방법을 먼저 설명드리고, 우리가 국민 공유기라고 부르는 IPTime에서는 어떻게 세팅하는지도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는 설치할 때 세팅했던 비밀번호로 접속을 해볼게요. 자, 접속을 했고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실 부분은 이 공유기가 접속된 IP 주소를 먼저 확인해 주셔야 돼요. 먼저 이거를 확인해 주시고 기억을 해 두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고급 메뉴에 들어가서 자, NAT forwarding에 들어가셔서 가상 서버에 들어가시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포트를 내부의 포트로 연결시키는 그런 페이지가 있어요. 자, 여기서 추가 버튼을 눌러서 여기 서비스 명에는 적당히 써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웹을 통해서 ESP8266을 컨트롤하고 있으니까 그냥 웹, 뭐 혹은 HTTP 뭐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포트. 자, 웹은 기본적으로 80번 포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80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ESP8266이 지금 접속된 IP 주소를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192.168. 저는 1.102번에 접속이 됐고요. 내부 포트. 자, 밖에서 80번 포트로 접속이 되면 저 공유기가 이 ESP8266이 접속되어 있는 192.168.0.102번 IP로 몇 번 포트에 접속하게 해줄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공유기의 80번 포트로 들어오면 ESP8266의 80번 포트로 접속이 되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줄게요. 자, 그럼 웹이라는 이름으로 80번 포트로 외부에서 접속이 되면 공유기 내부에 있는 지금 ESP8266 주소로 80번 포트로 접속이 되게끔 세팅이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192.168.1.102번 들어오면 자, 지금 이 인터페이스가 잘 뜨고 있죠. 그럼 아까 저 기억해 두라고 했었던 IP 주소 있었죠? 자, 이 공유기가 실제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IP 주소 122로 시작하는 이 IP 주소를 브라우저 창에다가 입력을 해도 똑같이 뜨게 되죠. 자, 이 포트 포워딩이라는 기능을 쓰지 않았을 경우에 가상 서버를 일단은 비활성화 시켜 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자, 공유기 페이지가 뜨게 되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 기능을 활성화 시켜준 후에 이 주소로 접속을 하면 우리 공유기에 접속이 되고 공유기가 ESP8266으로 다시 이렇게 forwarding을 해줘서 여기에 최종적으로 접속이 되게 이렇게 세팅이 됐어요. 제 노트북은 지금 같은 공유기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폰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안 되지?
네.
자, 지금 저는 같은 공유기에서 접속하니까 접속이 잘 되는데 와이파이를 끄고 핸드폰으로 접속을 해보니까 접속이 안 돼요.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제공하는 회사에서 그 80번 포트를 막아놓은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80번 포트로 지금 접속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럴 때는 포트를 한번 바꿔볼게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포트를 8080번, 8080번으로 바꾸고 나머지 세팅은 그대로 해서 저장을 하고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죠. 하고 콜론 한 다음에 8080이라고 해서 접속해보면 자, 이제 잘 뜨죠? 자, 여기까지 됐으면 여러분들이 이 주소를 기억해 두셨다가 아니면은 즐겨찾기 해놨다가 그 주소로 접속을 하면 이 전구를 켰다 껐다 컨트롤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이런 IP 주소를 다 기억하기는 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IP를 대신하는 도메인 주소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iot.robot.co라고 연결을 해주면 물론 8080번으로 접속을 해야 되겠죠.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잘 외부에서도 주소를 통해서 접속이 가능해져요. 자, 어떤 공유기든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제조사의 공유기를 찾아서 검색을 하시면서 뭐 포트포워딩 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검색해 보시면 자료가 충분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따라해서 오늘 했던 세팅처럼 세팅해 주시면 외부에서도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ESP8266의 웹페이지에 접속해서 여러분들이 만든 장치를 컨트롤할 수 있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